가.
앞으로 가. 가보자. 저도 코 산책하러 가보자. 냄새도 맡아보고.
만식이왔어요.
너 카메라에 강한 스타일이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는데 이게 먹기가 힘들구나. 새로운 노즈워크가 시작되는구나. 오! 나왔어? 야, 너 근데 똑똑하다. 멍청하진 않네. 또 돌려, 또 돌려, 돌려, 돌려! 엄마 와요. 엄마 봐요. 이거 봐요. 만식이 봐요.
오이!
만식이 막 돌려서 먹어요.
만나! 엄마 안내?
만식이왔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문이 열립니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문이 닫힙니다.
이제 우리 나갈 수 있겠는데? 가자, 가자. 그럼 물어뜯으면 안 되지.
나갈 수 있는 거 맞아?
가자, 가자. 아, 엄마랑 같이 가야지. 발을 맞춰야지, 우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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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엄마 거, 그거 엄마 거. 그거 엄마. 못 나가는데.
만식아!
가자, 가자.
영차 영차 영 뒤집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엄나무. 가자, 가자, 감나무.
만식이왔어요.
만식이가 첫 산책을 가는 날입니다. 여기서 좀 적응 기간이 있어야 돼. 좀만 더 타자.
나와, 나와.
여기 신기한지 지금 계속 바닥을 탐닉하고 있어요. 친구야, 만식아, 만식아. 어? 이게 뭐야? 왜 꺼졌다 꺼졌다 했어? 오늘은 이 앞에서 왔다 갔다만 좀 해볼 생각입니다. 우리 만식이. 아빠는 코산책이라는 게 뭔지 몰랐어.
아, 여기 앞에서 하면 되겠다.
아빠는 비염이라서 코냄새가 안 나. 길을 가고 있는 새 모녀.
만식아.
드디어 땅 파먹기 시작하나요?
엄마, 엄마. 만식아. 먹으면 안 돼. 일로 와. 입에 또 벌써 묻었어. 일로 와봐.
오늘 샤워할 각이네요.
노노노노노노.
샤워.
사우나 가야겠네요, 오늘. 한 칸 옮길 때마다 하나씩 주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아빠 훈련사가 알려줄게요.
만식아. 엄마 여기 있어. 옳지.
리드 한번 하고 하나 주고.
옳지. 가보자.
다리 꼬였어, 다리.
발, 발, 발.
다리 꼬였는지 항상 잘 보셔야 하고요.
가자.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대박 빨라.
옳지, 옳지. 우리 집 먹터미는
달리기 선수.
영어 이름 탐이라고 지어줬다.
이고 있는데 너.
목탐이라서.
시간 여기 있는데. 시간.
어디 갔어? 너 뭐 먹어? 너무 잔디 많이 먹어. 야, 너 도대체 뭘 먹고 다니는 거야?
어쩐지 얘가 꼬맣더라, 밑에가. 이거 먹어.
아, 정말.
완전 처음 보는데요. 완전 처음 보는데.
간식. 얼굴이 잔디가 되었네. 너 헬쓱해졌는데?
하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만식 시간.
만식아, 이거. 잘한다, 우리 만식이. 아니, 나.
난리 났나 보다. 냄새가. 어? 누구야?
뭐야?
누구야?
언니다, 언니.
언니 있어?
언니?
아이 무서워.
좀 익숙해져. 이제 매일 나올 곳이야.
저 찐득이 저게 후레쉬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엄마 가야지.
바닥만 먹고 있는데?
냄새만 맡.
응.
냄새 수집 중. 이 냄새는 안 나나요?
여긴 뭐하는 동네지?
이 냄새는 안 나나요? 다른 신기한 게 많은가?
이렇게 사료를 이렇게 한 적은 없는데, 그치?
응. 어디가 어디?
마약 탐지견 같은데?
이제 꽤 잘 걷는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엄청 잘해.
오, 산책 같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아졌어.
오, 산책이야.
적응했어, 적응.
오, 좋아, 좋아. 잘 됐다. 아, 그건 먹지 말고. 그치, 간식 하나 먹을까? 몰라.
앉아, 앉아, 앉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만식이, 만식이 앉아.
아, 엎드려, 엎드려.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만식이 하이파이브. 예, 코. 그렇지. <laughs> 하나 더 먹을까?
집이야.
밥을 먹고 났는데도 맛있어? 어머 세상에. 알았어, 알았어. 만식이 앉아. 만식이 앉아. 옳지. 엎드려. 옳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코. 코. 똑똑해? 똑똑하진 않은 것 같아.
IQ와 JQ가 JQ가 좀 많이
JQ가 높은 것 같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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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앉아. 엎드려. 옳지. 하이파이브. 예. <laughs> 엎지롱.
있는데
<laughs> 엎지롱.
배신당했어, 만식이? 엄마 믿었는데.
예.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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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치, 잘하네.
언덕은 올라오는데.
가자. 저걸 언덕이라고 봐야 되나?
그치.
아, 안 돼. 그건 냄새나.
만식이왔어요.
재밌었지? 재밌었지?
남은 산책은 포로해.
킁킁킁.
사우르.
응, 들어가서 이제 냉장고에 있는 그 간식 하나 주면 돼. 발 닦고,
주둥이네.
입도 닦고, 몸도 닦고.
만식이왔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